투사를 공부해보면 참 재밌는 게 많죠. 투사. 투사. 이게 쉽게 하면 자신의 어떤 생각이나 욕구, 감정, 이것이 뭐? 자기 건데 이게 자기 게 아니고 타인의 것이다라고 자각하는 겁니다. 근데 자기는 그걸 실제로 믿고 그게 사실로 생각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보세요. 자신의 생각입니다. 자신의 욕구입니다. 자신의 감정입니다. 근데 그게 누구 거라고 지금 착각하나요? 다른 사람 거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쪽으로 고개를 돌리고 내를 안 쳐다보는 걸 보니까 내를 지금 좀 무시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건 뭐냐면 내가 갖고 있는 열등감으로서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을 가지고 그 사람에게 비추어서 당신 그거 지금 내를 무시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고 있다면 나는 지금 뭐 하고 있죠? 비추어서, 나를 비추어서 하고 있, 있기 때문에 이걸 뭐, 뭐?
투사.
투사. 거울에 비춘다 이 말이에요. 투사. 아. 그래서 투사는, 투사는 내사에 의해서 생깁니다. 어디에서 생긴다?
내사.
내사에 의해서 투사가 생기고, 이건 내 자신과 타인의 접촉을 방해합니다. 왜냐하면 보세요. 여러분들이 사람을 만나는데 계속 그 사람이 나에게 투사한다면 그 사람하고 대화하는 게 좋을까요? 한두 번은 괜찮지만 나중에는 그 사람이 그런 이야기 할 때 내가 뭐 해버릴까요? 입을 닫아버려요. 아, 이 사람 또 시작이네. 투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이 계속 자신의 그 부정적인 감정, 자신의 좁혀져 있는 경계, 자신의 그 내사된 해소되지 않는 미해결 과제인 그 상태의 자신의 생각과 욕구와 감정을 가지고 그게 마치 나에게 문제가 있는 것처럼 계속 더 씌워서 이야기를 하면 내가 기분이 좋을까요? 싫어지죠. 그래서 그 사람은 뭐냐면 자기는 또 어떻게 말을 하느냐면 다 당신을 위해서 내가 하는 말이다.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라고 계속 자기 합리화를 하지만 그건 투사예요. 투사는 인간관계에 아주 걸림돌이 되는 장애물이 된다 이 말입니다. 투사를 하게 되면 결국은 뭐냐면 자기 자신의 감정과 욕구와 생각을 비춰서 봤으니까 지각이 넓어질까요? 좁혀질까요?
좁혀요.
좁혀져 버리죠. 그 대상이 갖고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보고 잠재력을 보고 그 사람이 긍정적인 걸 못 보고 그걸 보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좁혀진, 자신의 내사된 그 아주 좁은 그걸로 가지고만 그 사람을 비춰서 이 사람은 요것밖에 안 돼 라고 묶어버렸단 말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이 작다 해도 크게 만들어서 그 사람하고 관계를 해야 발전이 되는데 자신이 갖고 있는 좁혀져 있는 그거, 왜곡된 그걸로 가지고 그 사람을 무시해버린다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은 자존감이 그 사람하고 이야기할 때는 떨어지는 것 같고, 그럼 그 사람하고는 부정적인 감정이 계속 쌓여지니까 접촉, 경계 혼란이 생기는 거예요. 이것이 투사다. 그래서 투사는 선택적 지각을 하게 만든다. 선택적 지각. 전체를 보지 못하고 일부분만 보게 만들죠. 그러면서 중요한 건 자신이 상대를 부정적으로 보고 있으면서도 자신이 부정적으로 보고 있으면서도 타인이 자기를 그렇게 본다라고 착각하는 거야. 자신이 부정적인 걸 보고 있으면서도 타인이 나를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착각한다 이 말입니다. 내가 저 사람에게 대해서 지금 만약에 내가 투사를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내가 부정적인 부분으로 저 사람을 보면서 음? 당신이 말이야 나를 응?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은 나에 대해서 지금 무시하는 거 아니냐라고 내가 이야기를 했다면 나는 지금 내가 투사를 했는데 실제로 내가 저 대상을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 사람이 나에 대해서 뭐 하고 있다고 더 씌우는 거예요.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고 더 씌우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는 그거 누가 부정이에요? 자신이 부정인데도 그 부정을 상대방이 쓰고 있다고 더 씌워가지고 투사를 해버리죠. 그러면 상대방은 말할 때 어떻게 될까요? 숨이 팍팍 막혀버립니다. 그 접촉이 안 되죠. 중요한 건 이게 착각일까요? <laughs> 아닐까요?
착각입니다.
중요한 건 그 착각을 착각인지 모르고 사용합니다. 투사는. 이제 오늘 이 공부 이후에 여러분들 친구 관계나 사람들 코칭이나 상담 과정에서 이제 아, 이 투사, 아 이건 투사구나, 이건 내 사이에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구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더 많이 예, 관찰할 수가 있을 겁니다. 중요한 건 이 투사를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순수한 감정을 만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떤 이런 원인이 뭔가 생기면 이걸 전부 다 누구에게 더 씌워야 되나요? 네가 그렇기 때문에, 네가 그랬기 때문에, 당신의 그러한 것이, 이렇게 해서 계속 타인에게 화살을 돌리는. 그럼 타인에게 화살을 돌리니까 그 사람들은 점점 이 사람에게서 어떻게 될까요? 멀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투사는 창조적 투사와 병적인 투사가 있습니다. 창조적 투사와 병적인 투사.
자, 우리가 상담을 하다 보면 내담자가 왔을 때 제일 중요한 게 상담사는 그 사람의 말에 경청해주고 수용해주고 공감해주는 거죠. 자, 아, 그래서 당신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마음이 많이 아팠겠군요. 아, 그런 힘든 과정을 당신이 어떻게 겪는지 참, 그거 참 대단합니다. 내가 지금 뭐 해주고 있죠? 공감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공감은 뭔가요? 투사 아닌가요?
아,
어, 그 상태에서 정말 많이 힘들었을 텐데 정말 와, 그걸 참 잘 견뎌내셨네요. 와, 당신은 정말 강한 멘탈을 가졌습니다. 지금 내가 뭐 해주고 있냐면 그 사람의 말에 수용, 경청, 공감을 해주고 있다면 그건 창조적 투사다 이 말이에요. 긍정적으로 풀어가는 걸 창조적 투사라고 한다. 그러면 내가 어떤 상상을 한다는 것은 상상을 한다는 것은 실제예요, 가짜예요?
가짜.
그것도 공감을 하거나 상상을 하거나 어떤 창조적인 사고를 하는 건 전부 다 뭐? 투사. 창의력적인 부분은 긍정적인 좋은 투사다. 자, 우리는 어차피 착각이에요. 그래서 이 창조적 투사는 긍정적 착각입니다. 그 병적인 투사는 어떤 게 있을까요? 병적인 투사. 남을 미워하거나 남이 잘 되는 것을 배합하고 질투하고 남에게 분노하고 부정적 감정을 쏟아내고 어떤 책임져야 될 상황에서 책임지지 않고 회피하고 이런 것들은 착각은 착각인데 어떤 착각인가요? 부정적 착각이에요. 이게 병적인 투사입니다. 이 병적인 투사가 인간관계에서 접촉, 경계에 혼란을 일으킵니다. 그럼 우리 투사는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까요? 앞에 우리가 내사 치료하는 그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는데 투사 치료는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인간관계에서 생겼 어떤 이런 어, 내 생각이나 감정이나 어떤 욕구나 이런 모든 것들이 누가 만드는 것이라고 자각을 해야 될까요? 내 자신이 만들어낸 창조물이다라고 자각을 하는 훈련을 계속 시켜야 돼요. 지금 모든 것이 남의 탓이다, 저 사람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건 투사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는 자기 안에 그게 있는 거예요. 내가 화를 내는 것조차도 그 화는 상대방 때문에 화를 낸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있는 화를 상대방이 비추어서 지금 내고 있다면 이 모든 감정이나 욕구나 생각들은 누가 창조한 거다? 자기 자신이 창조한 거다고 자각하는 것이 투사 치료의 첫 번째입니다. 그걸 아는 순간 투사에서 벗어나 버리죠. 그래서 이걸 한마디로 딱 줄여서, 줄여서 함축한다면 모든 것이 내 탓이요. 모든 것이 누구? 내 탓이다. 내, 아, 이건 내가 만드는 것이다. 내, 내가 만든 창조물이다. 이렇게 생각하라 이 말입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 삶의 모든 결과는 내가 만드는 창조물이다. 내가 만드는 작품이다. 우리 삶의 모든 결과는 내가 만드는 뭐? 작품이다. 지금 초점이 외부가 아니고 누구에게 오고 있습니까?
자신.
자신에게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긍정적으로 풀어야 되겠죠? 그래서 자기 자신의 어떤 생각, 욕구, 감정을 회피하지 마라. 그대로 만나라, 접촉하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그 억압되어 있는 어떤 감정과 욕구, 이것들을 회피하지 않고 만나게 되면, 만나서 그것과 화해하게 된다면 이제 내 자신을 만난 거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과 환경과의 접촉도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 이게 이제 투사에 대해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치료 방법입니다.